안녕하세요. DBpia 로그인 방식 이 분 안내입니다. 먼저 DBpia는 연구자와 교수님이 연구한 학술 논문을 제공하는 국내 일 위 학술 논문 플랫폼으로 각 대학교 도서관 홈페이지에서 바로 접속하실 수 있습니다. 전자디비 또는 e저널에서 바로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. 보시는 것처럼 스스로가 재학 중인 각 대학교 중앙도서관 홈페이지에 접속하신 다음 자료 검색, 학술 디비를 보시면 상단에 DBpia 링크가 제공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도서관 홈페이지에서 로그인하시고 해당 링크를 통해 들어가시면 DBpia에 바로 접속하실 수 있는데요. 각 대학교 학술 디비 또는 e저널에서 DBpia 접속이 바로 가능하다라는 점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. 무엇보다 DBpia는 국내 내로라 하는 연구자와 교수님의 연구 결과물을 제공하고 있습니다. 그만큼 내용의 신뢰성과 정확성은 물론이고 또 별도의 출판 과정을 거치지 않고 있어서 시의성 또한 매우 높습니다. 신문이나 뉴스, 에스엔에스 등을 통해서 국내 사회 동향을 파악하고 계시던데요. 이 국내 논문을 통해서도 해당 소식을 정확하게 파악하실 수 있다는 점 같이 알아주십시오. 여러분들의 대학 레포트와 논문, 연구 결과물을 작성하는 근거 자료로 DBpia의 사백만여 편의 학술 논문을 꼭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